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야기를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a의 x승만 봤는데 이제는 여기에 이렇게 합성이 된 경우, x 대신 x자리 어떤 다 다른 함수로 합성이 된 경우에 도함수를 보려고 합니다. 네, 그 전에 이제 우리가 혹시 또 잊어버렸을 수도 있으니까 네, 합성함수의 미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죠. 네, f의 y는 y가 있다면 요거를 y에 대해서 미분하는 경우 네, dy의 df를 한다면 얘는 뭐예요? 당연히 네, 그렇죠. 얘는 그냥 어, 우리가 우리가 흔히 말했던 f-y죠. 그냥 뭐 똑같은 표기, 그냥 이 equal이라고 하기도 민망한 네, 두 개는 표기법인데요. 네, 그랬듯이 근데 이제는 y가 어떤 gx라는 걸로 합성이 됐다고 해봐요. 그렇다면 얘는 gx가 되고, 네, gx가 되고 얘를 이제 미분하면 미분하면 얘는 뭐랑 같아요? 그렇죠. 얘는 미분한다는 소리는 dx d의 f니까 f니까 얘는 dy를 네, df하고 그 다음에 dy에 대해서 x였죠. 네, 왜냐하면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x에 대해서 이걸 미분하는 거거든요. 이 식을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x에 대해 x가 있는 꼴로 바꿔주다 보니까 이게 약분될 수 있는 꼴로 바꿔주는 거죠. dx, df로. 네, 이걸 이걸 알아야 되니까. 그 말은 결국 어떻게 됐냐면 간단히 쓰면 얘는 f 다시 네, y 곱하기 g 다시 x였죠. 바로 이 부분이 요, 요거죠. 네, 나머지가 나머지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 y 대신 gx를 써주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너무 좀 추상적으로 이야기했는데요. 어, 너무 추상인데 예를 들어 삼 엑스 더하기 일의 가로의 제곱이라는 게 있다면 어, 얘의 도함수는 어떻게 돼요? 얘의 도함수는 이의 이 부분, 이 부분이 네모라면 예, 이의 네모 어, 그러니까 x의 제곱, 그러니까 바로 이거, 이거 어떤 어떤 얘가 얘가 y라면 y의 제곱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와이가 되겠죠. 네, 그거에 어떻게 돼요? 그런 다음에 삼 엑스 더하기 일을 미분해야죠. 도함수를 찾아야 되죠. 그래서 얘는 이에 삼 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삼이 되죠. 네, 얘를 뭐 한두 개만 더 해볼까요? 네, 좀 오랜만에 하니까 익숙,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칠판 새로 가져와야겠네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예를 하면 이번에는 얘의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자, 뭐 여러분 뭐 이미 다 알고 있다시피, 예, 알고 있다시피 그냥 그냥 루트 x 그냥 루트 x의 도함수는 어떻게 돼요? 도함수는 이 루트 x분의 일이죠. 예. 얘가 만약 y였다면 그냥 이것만 y로 고쳐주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이, 얘를 y로 친다면, 자, 얘를 y로 치고 생각한다면 이, 나중에 익숙해지면 사실 이런 말 할 필요도 없어요. 벌써 이렇게 제가 하는 말이 굉장히 군더더기라고 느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연습을 그동안 많이 했던 사람들은. 그래서 얘는 삼 엑스 더하기 일에 분의 일이고, 네, 거기다 곱하기, 그렇죠. 삼 엑스 더하기 일을 이거 미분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그대로 써주고, 네, 삼 엑스 더하기 일이고 일에서 나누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곱하기 삼이죠. 끝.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조금 더 복잡한 예. 조금 더 복잡한 예를 해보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x의 삼 승 뭐 마이너스 일 있다. 뭐 어떻게 되겠어요? 암산으로도 할 수 있죠. 네, 이의 루트 x 삼 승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여기는 그렇죠. 삼 엑스의 제곱이죠. 네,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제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의 삼 엑스 더하기 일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얘도 얘도 먼저 이의, 그러니까 이, 만약에 얘를, 얘를 우리가 y로 생각한다면 이의 y 곱하기 ln 이죠. 그런 다음에 y-를 해야죠. 네, 그러니까 얘는 네, 이의 삼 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ln 이라는 상수가 붙고 상수를 곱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삼 엑스 더하기 일에 네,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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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dx dy니까요. dy니까 삼 엑스 더하기 일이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그냥 삼이죠. 곱하기 삼만 되면 끝나는 거죠. 자, 지수함수 합성 뭐 몇 개만 더 해보고 네, 끝내죠. 오늘은 간단하게. 자, 뭐 이렇게 뭐 있다고 해봐요. x 삼 승 뭐 마이너스 일, 뭐 x 삼 승 마이너스 일. 네, 이거에 이거 이거의 도함수를 구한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이의 x 삼 승 마이너스 일에 곱하기 ln 이 한 다음에 삼 엑스의 제곱이죠. 이렇게 암산 돼야 됩니다. 됐죠? 자, 얘가 만약에 얘가 만약에 수 이가 아니고 우리 그러니까 이의 x 삼 승 마이너스 일이었다면 어떻게 돼요? 어, 요거의 도함수는 네, 다 도함수니까 이렇게 해줄까요? 네, 얘는 이의 그렇죠. x 이의 x 삼 승 마이너스 일에 그냥 삼 엑스의 제곱이죠. 됐죠? 네. 자, 조금 더 복잡한 일을 하나, 하나만 해볼까요? 자, a의 a는 어떤 어떤 뭐 어, 모르겠지만 상수라고 치고요. 마이너스 x 삼 승 마이너스 일을 한다고 해보죠. 자, 여러분 한번 멈추고 여러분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지금. 자, 멈추세요.
네, 멈추었겠죠? 다 했죠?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자, 제가 해볼게요. 엑스 삼승, 여러분이 한 번에 맞춰봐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에 네, 그 다음에 얘는 요거랑 같죠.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에 요거에 같죠. 근데 얘는 다시 합성돼 있죠. 네, 그래서 얘는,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는 그대로 써주고 앞에 것은 앞에 그대로 써주고 이제 이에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에 분의 일 한 다음에 또 뭐 해야 돼요? 그렇죠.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 아이고 미안합니다. 네, 그냥 다항이죠. 이제는 어, 마지막에 있는 것은 이 안에 있는 거니까 에이치엑스. 네, 그거는 어, 그냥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의 미분으로 끝나는 거죠. 이제 미분 프로세스, 미분 프로세스 다 끝났죠. 그래서 이제 항만 정리하면 됩니다. 나중에 이거에다가 얘는 삼 엑스 제곱이죠. 네, 지금 현재는 어떻게, 어, 어떻게 된 꼴이냐면 a의 f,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a의 g의 에이치엑스 이렇게 된 꼴이죠. 네, 얘가 지금 에프엑스인 거예요. 됐죠? 만약에 여러분들 좋아요. 만약에가 아니고 직접 한번 해보세요. 조금 복잡하겠지만 복잡하겠지만 예, 일일이 다 항을 정리할 필요까지는 없고 한번 연습 삼아서 익숙해지기 위해서 a의 루트 x 삼승 마이너스 일을 한번 두 번 미분해 보세요. 네, 미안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귀찮겠죠? 귀찮게 해서 미안해요. 자, 여기까지만 하죠. 네, 문제 하나만 더 하고요. 문제 하나만 더 하면, 네, 하나만 더 하면 이제 이 문제도 한번 해보죠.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당연히 아니고, 네, 이분의 일에 곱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 분의 일 곱하기 a의 루트 x 삼승 네, 마이너스 일. 자, 여러분 한번 이거 한번 요거의 도함수를 구하고 요거의 도함수를 한번 구해보세요. 아, 요거는, 요거는 두 번 도함수. 자, 오늘은 굉장히 테크니컬한 문제였죠. 네. 해보면 알겠지만 한 번 미분할수록 복잡한 셈들이 막 관여되어 있기 때문에 근호 얘들이 상당히 이제 그, 그 어떤 복잡해져요. 계산이 굉장히 모든 막 복잡해. 그나마 지금 유리수가 안 나온 거가 참, 아니 유리항이 안 나온 것만 해도 아, 유리항 나왔군요. 예. 아주 복잡해지죠. 그렇지만 할 수는 있습니다. 차분하게 마음을 가다듬으면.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